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BJ PEI 배정현입니다. 뿜뿜 중국어 오늘은 신나게 인사말부터 뿜뿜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중국어 인사라고 하면 어떤 문장이 제일 먼저 탁 떠오르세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이 아마 제 생각과 같을 것 같은데요. 자, 요 문장 떠올리셨죠? 같이 한번 해볼까요? 你好,你好. 가장 대표적인 중국어 인사말입니다. 근데 방금 뭔가 이상하다라고 느끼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你 삼성, 好 삼성인데 그러면 이렇게 이중척 되면서 你好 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해맑게 你好 이렇게 인사했거든요. 여기에는 중국어 발음에 아주 기본적인 약속이 숨어져 있어요. 자, 삼성 삼성이 나란히 나오면 이성 삼성으로 바꾸어서 발음한다. 같이 해볼까요? 33 나란히 나오면 2, 3으로 한다. 우리의 첫 번째 약속입니다. 그래서 이때 你好 하지 않고요. 你好,你好 인사하시면 돼요. 근데 너무 성조에 집중하시느라고 你好 이렇게 인사를 해버리면 한국어로 치면 안녕, 안녕하세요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자, 이때만큼은 성조보다 아, 내가 인사를 하고 있지 라고 생각하시고 자연스러운 발음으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哎, 你好,你好, 哎, 你好,你好. 자, 남학생이 먼저 你好 인사했고요. 여학생도 你好라고 했네요. 영어로 치면 hello, hi 같은 거예요. 근데 이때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세요. 你好가 안녕이니까 你好吗 이렇게 하면 你好는 두 글자 안녕, 你好吗는 좀 기니까 안녕하세요가 아닐까? 라고 많이 궁금해하시거든요. 정답은 B 아닙니다. 你好吗,你好吗 이렇게 한번 찾아볼까요? 你好吗가 만나면 너 좋아? 너 잘 지내? 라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hi, hello가 아니라 how are you? 라고 해서 근황 토크를 시작하는 질문이 돼요. 너 잘 지내? 자, 你好吗 하고 你好의 차이점 아시겠어요? 你好吗 라고 물으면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근황 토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남학생이 물었네요. 你好吗? 근데 그 중간에 뭘 넣었어요? 你 땡땡 好吗? 자, 요거는 독음을 해볼게요. 자, 요 글자는 최, 우리 최신가요 할 때 최. 요거는 가까울 근. 그래서 한글 뜻 그대로 너 최근 好吗? 잘 지내? 너 요즘 잘 지내? 라는 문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중국어를 잘하려면 영어 어순을 알아야 돼 생각하시는데요. 여기 어순 어때요? 너 요즘 잘 지내? 한국어하고 똑같아요. 자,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해볼게요. 你最近好吗?你最近好吗? 자, 그리고 방금 이렇게 발음하신 분 있으실 거예요. 你最近好吗? 이건 너무 아재 같아요. 最近 아니고요. 숨어있는 이 발음을 같이 꼭 해주세요. 你最近好吗? 시작! 자, 요즘 어떻게 지내? 라고 물어봤더니 답변을 합니다. 我很好.我很好. 근데 이 문장에는 我很好. 어떻게 해요? 我很好.我很好. 아이고, 여기는 我很好 이렇게 我很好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자, 我는 나, 好는 좋다. 가운데 있는 요 글자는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면 여기 한글 뜻에 난 매우 잘 지내가 되었어야 될 텐데 출판의 오류일까요? 아닙니다. 중국인들은 막 소름 끼치게 엄청 잘 지내지 않아도 습관적으로 형용사 앞에 很을 쓰고 있어서 해석할 때는 很을 가볍게 무시한다. 그리고 我很好, 난 잘 지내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난 잘 지내 같이 해볼까요? 我很好,我很好,我很好. 자, 그리고 내 안부만 얘기하면 안 되죠. I'm fine, thank you. 그 다음에는 and you, 요게 and you예요. 같이 해볼까요? 你呢?你呢? 너는? 하고 물었습니다. 문장 끝에 요거 붙여가지고 질문하면 생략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서 앞뒤 설명 다 자르고 너는? 하고 질문을 할 수 있어요. 你呢?你呢? 자, 그러면 주고받고 해볼까요? 你最近好吗?我很好。你呢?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대화 한번 볼까요? 你呢? 하고 물었으니까 남학생도 근황을 얘기해야겠죠? 자, 일단은 우리 다 아는 거. 나 很好, 잘 지내 까지는 알겠어요. 근데 또 새로운 단어 추가요. 자, 새로운 단어 이 친구는 하나, 하나, 둘, 셋, 예 라고 읽거든요. 나도예요. 나도, 뭐뭐도, 뭐뭐 역시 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我也很好. <gasps> 여러분 오늘 1과부터 완전 난항에 부딪혔는데요. 我也很好. 전부 삼성이에요. 자, 그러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선택하세요. 한 번에 다 말하고 싶다. 그러면 2, 2, 2, 3. 我也很好.我也很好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1번. 두 번째는 너무 길어요. 저는 좀 끊어갈게요. 그러면 나도 잘 지내. 끊으세요. 我也很好.我也很好. 이렇게 끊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선택하셔가지고 말씀하시면 돼요. 나도 잘 지내 할 수도 있고요. 나도 잘 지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의미 단위로 성조 여러분들이 조리하시면 됩니다. 자, 我也很好. 저는 중국어 잘하니까 한 방에 갈게요. 我也很好.
나도 잘 지내. 그리고 처음 만나서 이제 인사 근황을 물었는데 그 다음 이제 중국어가 짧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해요? 빨리 헤어져요. 자, 이제 인사할게요. 나도 잘 지내. 그럼 再见,再见. 기승전 再见. 자, 갑자기 헤어집니다. 再见,再. 우리 재회하다, 재견하다, 재수하다, 재입대하다 할 때 그 재자거든요. 다시 뭔가 한다는 거죠. 재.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요 번체자의 간체 버전인데요. 볼 견자죠. 다시 보자, 또 보자, see you의 표현입니다. 아, 그래, 우리 그럼 다시 보자, 또 만나자 라는 표현이라서 한국어로 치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를 둘 다 쓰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再见,再见. 자, 그리고 한국 분들이 유난히 잘 가 하는 문화가 있어서 再见 이렇게 하는 문화가 있는데요. 요때도 사성 사성으로 조금 서울 남자처럼 再见,再见 이렇게 하시는 게 보다 섹시합니다. 再见,再见 여운을 남기면서요. 자, 再见 인사하니까 나도 아, see you, 再见 같이 해볼까요? 再见,再见 또 봐, 再见 이렇게 인사했네요. 자, 요 두 문장 주고받고 주고받고 대화해볼까요? 我也很好.再见,再见. 자, 우리 뿜뿜 중국어는 여러분 중국어가 뿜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신감 뿜뿜 넘치게 따라 하셔야 돼요. 再见. 자, 여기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요, 오늘 배웠던 주요 표현들을 패턴으로 좀 만나볼 건데요. 첫 번째 배웠던 문장 기억하시죠? 안녕, 你好.你好의 你 자리를 다양하게 대체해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걸로 대체해 볼게요. 你好는 그냥 안녕이었는데요. 你好의 你 자리에 老师이 왔어요. 老师, 老师는 뭘까요? 老는요, 늙을 노자인데요. 늙다라는 뜻도 있지만 늙었다라는 뜻도 있지만 늘 항상 그 자리에 늘 언제나 항상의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은 어때요? 한 번 스승사, 한 번 스승이면 늘 언제나 스승이죠. 그래서 老师 하면 스승, 선생님이 됩니다. 老师好라고 인사하면 선생님 안녕하세요가 되는 거죠. 자, 이때는 老师好 하지 말고 배꼽에 손을 얹고 老师好,老师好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하실 때 요거 자꾸 시로 하시면 아재라고 할 거예요. 시 아니고 시, 아랫니를 시, 老师,老师好 시작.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볼까요?
니하오는 알겠는데 요거 뭐죠? 요거는 중국어 복수로 가는 문이에요. 자, 중국어는요, 진짜 간단한 게요. 인칭 뒤에다가 얘만 붙이면 다 복수가 돼요. 그래서 니는 너, 니머는 너희들, 워는 나, 워머는 우리들, 타는 그녀, 타머는 그녀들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니먼이니까 한 명이 아닌가 봐요. 거기 있는 너희들 안녕, 니먼 하오. 시작. 니먼 하오. 좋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거 볼까요? 요거는 조금 기분 나쁠 수 있는데요. 아이 하오, 아이 하오 라고 인사를 했어요. 저는 제가 아직까지 언니나 누나라고 불릴 줄 알았는데 중국 갔더니 중국 꼬맹이들이 아무렇지 않게 저에게 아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아이는 아주머니, 아줌마, 이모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어린 친구들 눈에는 제가 아이로 보였나 봐요. 자, 아무튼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가볼까요? 아이 하오, 아이 하오, 아이 하오. 좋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인칭이나 어떤 직책 호칭을 넣지 않고 시간을 넣었어요. 그러면 그 시간에 안녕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얘기하는 아침 인사, 뭐 good morning, good afternoon, good evening 같은 게 되는 건데요. 조금 더 시간을 쪼개서 오전, 오후로 한번 인사를 해볼게요. 자, 지금이 오전 시간이에요. 오전 시간에 친구한테 인사합니다. 上午好,上午好. 얘는 왜 오전일까요? 上, 윗상자예요. 햇님이 아직까지 위에 있을 때. 그래서 오전 안녕, 좋은 오전이야 라는 인사입니다. 上午好 시작. 좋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흘러서 한 오후 4시가 됐어요. 오후 4시에 동료에게 인사해보세요. 下午好,下午好. 오후 인사 下午好까지 보셨고요. 인사하는 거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다른 패턴을 좀 볼게요. 방금은 만났을 때 반갑게 인사했고요. 이번에는 아쉬움을 담아서 再见을 좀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는 再见, 다음에 만나, 다시 만나 했는데요. 이번에는 晚上见이라고 인사를 했어요. 언제 보자는 걸까요? 자, 언젠가见, 만나자라고 한 건데 언제? 晚上 메모할까요? 저녁, 밤에 만나. 얘는 왜 저녁과 밤일까요? 왜냐하면 햇님이 면세점에 갔기 때문에 햇님이 자기 일을 안 하고 면직됐어. 그러면 달님이 오겠죠? 그래서 햇님이 뚝 떨어졌으니까 밤이 된 거예요. 晚上,晚上见,晚上见. 우리 저녁 때 만나자 라고 얘기한 거고요. 자, 다음은요.
后天见,后天见. 지금부터는 단어 싸움이에요. 后天은요. 오늘은 今天, 내일은 明天, 그 다음 날이 后天입니다. 后天,后天, 내일 모레 만나자 라는 표현입니다. 같이 해볼까요? 后天见. 좋습니다. 자, 지금은요. 이 단어를 한자까지 외우겠다라는 마음으로 보시면 너무 힘들잖아요. 일단은 발음이라도 익혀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가볍게 뿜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周末见,周末见,周末 독음해보세요. 周, 주, 모, 말. 그래서 기분 좋게 주말에 만나. 예! 周末见,周末见. 좋습니다. 자, 네 번째 거 볼까요? 길어지고 있는데 다일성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월요일이란 뜻이거든요. 월요일은 진짜 안 끝나잖아요. 월요일, 星期, 월요일에 만나, 星期见,星期见,星期见. 좋습니다. 월요일은 星期. 자, 마지막으로 언제 만나볼까요? 시간을 딱 정하지는 말고 下次见,下次见,下次见. 앞으로 아마 제가 여러분에게 되게 많이 하게 될 인사가 아닌가 싶은데요. 시간을 딱 정하지는 않지만 下 next, 次 번, 다음번에 见 만나자. 下次见 시작. 下次见 다음번에 만나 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인사하기에 딱 좋은 표현이죠. 下次见. 좋습니다. 이렇게 헤어질 때 인사까지 같이 공부해 보셨고요. 자, 다음은요. 근황 토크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아까는 好吗? 좋아? 잘 지내? 물어봤는데요. 그 패턴을 그대로 살려서 好 자리를 바꿔볼게요. 忙吗?你忙吗? 시작! 你忙吗?你忙吗? 요 忙자는요. 마음이, 요게 마음심변이에요. 마음이 어때요? 사망했어. 바쁠 때 막, 아, 나 마음이 사망했어요. 그럴 때 바쁜 거죠. 忙吗? 시작! 그러면 앞에 주어 넣어서 你忙吗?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요 글자가 나왔는데요. 글자를 잘 뜯어보세요. 위에 있는 건 밭전자예요. 밭을 매일 개자예요. 밭을 막 맸어. 어때요? 피곤해요. 그래서 累는 피곤하다. 累 피곤하다. 累. 자, 그럼 너 피곤하니? 你累吗?你累吗? 좋습니다. 세 번째 단어 볼까요? 세 번째는 시작. 자, 饿는요. 요거는 어떤 글자냐면 원래 먹을 식자에서 온 간체인데요. 먹을 게 없다 없으니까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앙! 하고 자기라도 뜯어먹어야 되는 그 상황. 그래서 우리가 기아 체험할 때 아자예요. 아사하다 할 때 아자예요. 그래서 배고파, 배고프니? 你饿吗?你饿吗? 아, 배고파요. 자, 네 번째 거 볼게요. 배고프다의 반대말, 먹을 거를 많이 먹어서 이렇게 뭔가 든든한, 여기 있는 요 글자는 뭔가를 싸다란 뜻이거든요. 배부르면 우리 어떻게 해요? 이렇게 배 싸고 막 되게 포만감 느끼잖아요. 그 포만감 느낄 때 그 글자예요. 그래서 饱라고 하거든요. 배불러? 你饱吗?你饱吗? 자, 질문 주셨고요. 마지막으로 冷이라는 글자가 나왔는데요. 冷 하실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冷,冷,冷. 춥다란 뜻입니다. 你冷吗?你冷吗? 제발 좀 추워졌으면 좋겠어요. 你冷吗?冷吗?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상대방의 상태의 근황을 좀 물어봤고요. 이번에는 내 상태가 어떤지를 대답해 볼게요. 새로운 단어들이 또 쏙쏙 나옵니다. 자, 이번 단어는요. 困, 困인데요. 이때 이거를 그냥 쿤! 이렇게 하면 너무 듣기 싫어요. 여기에도 숨어있는 이 발음이 있습니다. 困, 困, 困 발음을 하셔야 되고요. 자, 글자가 무슨 뜻일까요? 이 나무 안에, 이렇게 이 큰 판 안에 나무가 갇혀 있어요. 나무가 갇혀 있으니까 산소가 없어. 그래서 너무 졸려. 困, 졸리다. 困, 졸리다란 뜻입니다. 나는 너무나 졸려. 근데 요거 해석할 때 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난 졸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我很困,我很困. 자, 두 번째 단어는요. 2018년 여름 유난히 더웠는데요. 자, 热, 热, 덥다란 뜻입니다. 이열치열 할 때 그 열자예요. 그래서 나 더워, 我很热,我很热, 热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자, 글자에 요게 있으면 대부분 다 질병과 관련이 되는데요. 얘는 통증이 있나 봐요. 그래서 아프다, 疼이에요. 疼, 疼, 아파. 그럼 나 아파. 我很疼,我很疼,我很疼. 자, 네 번째로는 뒷다 보시기만 하면 안 돼요. 남 운동하는 거 뒷다 봐도 내 살이 안 빠져요. 여러분이 자꾸자꾸 따라 하셔야 중국어가 느는 거예요. 자, 네 번째. 渴인데요. 앞에 있는 요 글자는 물이에요. 물과 관련되겠죠? 물을 못 마셔서 목이 갈증 나는 거. 그래서 갈증 나다 할 때 갈자인데요. 목마르다라는 뜻입니다. 我很渴,我很渴. 나는 목이 말라. 我很渴,我很渴. 자, 마지막 두 글자짜리 나왔네요. 요거는 독음을 해볼 건데요. 이 글자는 되게 낯설지만 원래 무한 도전 할 때 요 글자에서 왔거든요. 없을 무자의 간체입니다. 그러면 얘가 무, 얘는 료예요. 근데 이게 free 할 때 그 무료가 아니라 없는 거, 재미가 없는 거, 무료하다. 아, 여기 너무 무료해. 재미가 없어. 되게 지루해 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난 지루해. 여러분이 안 따라하면 지루해요. 따라하면 금방 시간이 순삭되는데 안 따라하면 지루해요. 자, 지금 无聊 하신 분들은 안 따라하시는 분들 我很无聊,我很无聊,我很无聊. 나는 넘나 지루해 라는 표현입니다. 아, 제가 자꾸 습관적으로 넘나라고 쓰는데요. 얘는 很 해석하실 때는 빼도 돼요. 我很无聊,我很无聊. 자, 지루해 라는 표현입니다. 无聊吗? 지루하시지 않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 내 근황 토크까지 하는 거 알아보신 거고요. 우리는 인사말들을 여러 개 배웠기 때문에 이제 헤어질 때 인사만큼은 잘할 수 있어요. 복습해 볼까요? 그냥 또 만나라고 하려면 再见. 근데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거니까 어떻게 인사하면 좋을까요? 다시 만나. 下次见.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서 이과를 공부하는 걸로 할게요. 大家下次见.